경남을 빛낸 스포츠인들을 직접 만나보는 파워 인터뷰 시간입니다. 여자 골프 초등부 전국대회 우승을 휩쓸며 일찌감치 골프 신동으로 불리고 있는 골프계의 꿈나무 이효송 선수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올해 치른 여섯 개 대회에서 모두 우승을 하셨어요. 초등학교 최강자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우승의 비결이 좀 있을까요?
어, 전 비결이라기보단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비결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열심히 하는 게 비결이다. 네, 정말 여유 있는 <laughs> 대답이었습니다. 어, 골프는 그럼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저 이 학년 말 때쯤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한 사 년 정도 하고 있어요.
골프를 시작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어, 그냥 이제 집에서 할아버지 따라서 연습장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뒤에 있는 연습용 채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쳐보고 싶길래 쳐봤는데 재밌어가지고 할아버지 골프 시켜주세요 하고 시작을 했어요.
어, 그럼 하루에 연습은 얼마나 하세요?
한 연습장에서 샷을 다섯에서 여섯 시간 정도 하고 있고 숏게임은 그래도 한 두세 시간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하루에 대여섯 시간, 숏게임은 두세 시간, 연습량이 아마 이번에 그런 대회 우승을 이뤄내지 않았나 싶은데 골프 선수로서 힘든 점은 없을까요?
아무래도 운동이다 보니까 몸이 힘들 때도 많고 되게 지칠 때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효송 선수가 생각하는 골프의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공이 채에 맞아서 이제 홀컵에 들어가는 게 되게 경쾌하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골프의 매력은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좀 좋아하고 존경하는 골프 선수 선배님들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어, 저는 옛날부터 전인지 프로님을 되게 좋아했어요.
전인지 프로님, 이유는?
어, 그때 항상 웃는 것도 멋있고 잘 치셔서 너무 존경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주니어 국가대표 상비군으로도 확정이 됐습니다. 지금 모자에 코리아라고 딱 써있는 멋있는 모자를 쓰고 계신데 앞으로 이효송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되고 싶으세요?
음, 저는 매너도 좋지만 실력도 좋은 그런 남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어, 매너와 실력을 모두 겸비한 칭찬받는 선수 앞으로 쭉 지켜보겠습니다. 어, 골프 선수로서 어떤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내년에는 국가대표가 되는 게 가장 큰 목표이고 이제 프로를 가서는 올림픽 같은 데 나가서 금메달 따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네. 올림픽 금메달까지 꼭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어, 아까 중간에 할아버지를 따라서 골프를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항상 응원해주는 가족분들, 특히 할아버지에게 영상편지 한번 써볼까요?
어, 할아버지 연세도 있으시고 힘드실 텐데 이렇게 항상 따라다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할아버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골프 신동 이효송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